네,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우리 건강하고 또 즐겁게 잘 지냈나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여러분을 눈동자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거 잊지 말기를 바래요. 이 시간에도 마음 모아 우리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 준비하며 드리겠습니다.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찬양하며 마음 모으겠습니다. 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어요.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를 해요. 용서받고 기쁘게 찬양을 해요. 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어요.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를 해요. 용서받고 기쁘게 찬양을 해요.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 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불평과 짜증보다 감사할 것이 더 많이 생각해보고 삶에서 감사의 영역을 넓혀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비대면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를 본받지 않아 그리스도의 가치관과 생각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생각이 더 넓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품고 우리에게 비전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해주세요. 코로나십구 속에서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또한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응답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지혜와 믿음을 오늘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친구들과 함께 외울 말씀입니다. 너무 짧죠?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옷을 아론에게 입혀 나를 섬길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여라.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 말씀. 네, 너무나 쉽지요? 네, 우리 함께 꼭 외워주시길 바래요. 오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페이지수로 백이십 쪽입니다. 매일 성경 백이십 쪽. 예배 드리기 전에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놓으면 너무 좋겠죠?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불러 너에게로 오게 하여라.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과 구별하여라. 그들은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내가 옷 짓는 일에 특별한 솜씨를 준 사람들을 불러서 아론의 옷을 만들게 하여라. 그 옷을 아론에게 입혀 나를 섬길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여라.
기술이 좋은 사람들은 금실, 파란실, 자주색실, 빨간실과 고운 모시로 그 옷들을 만들어라. 아멘. 하나님을 나타내요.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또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을지 우리 말씀과 함께 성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땅을 먼저 인도해 가시고 또 이길 힘을 주셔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해주셨고 너희들은 그 땅에 어떤 우상 숭배를 하지 말고 하나님만 예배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친구들, 혹시 이런 옷을 입어본 적이 있나요? 내, 내 기억이 없더라도 사진 속에서 첫 돌이 되면 돌잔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예쁜 한복을 입고 사진도 찍고 또 아, 지난 태어나서 일 년 동안 건강하게 자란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즐겁게 돌잔치를 하게 되죠. 학사모는 대학교를 졸업했을 때 입는 가운과 모자죠. 네, 특별한 날 기념하기 위해서 결혼식 날에는 이렇게 멋있는 웨딩 드레스를 입어요. 우리가 입는 이런 옷에는 특별한 날 입을 수 있고 또 어떠한 의미가 담겨 있는 옷을 입게 되지요. 오늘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특별한 옷을 만들고 입게 해주셨어요. 오늘 말씀에 아론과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르셨어요. 부르신 이유는 그들을 제사장으로 부르셨는데 제사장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를 돕는 예배를 섬기는 그런 일을 맡게 되었죠. 이 성막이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이 나나요? 제사장들은 이렇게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 일들 중에서 분야별로 나누어서 하나님의 일을 맡는 그런 일들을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특별하게 이 중에서 아론을 특별하게 부르셨고 제사장 중에서도 대제사장이라는 그런 직임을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론에게 아주 특별한 옷을 만들라고 성경은 오늘 말하고 있죠.
우리, 우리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내 형 아론을 위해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옷을 만들어라 라고 되어져 있어요. 일반 제사장의 옷과 대제사장의 옷에 구분이 되어지죠. 네. 이 옷에는 그냥 솜씨 좋은 사람들이 이 대제사장의 옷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그 방법과 모양과 디자인까지 일일이 하나님께서는 다 설명하셨어요. 특별히 이 대제사장의 옷에는 성막을 지었을 때의 그 모양처럼 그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이 대제사장의 옷을 거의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게 하셨어요. 성막에 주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상징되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대제사장에게 입은 이 옷도 하나님의 어떤 임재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거룩한 옷을 만들어라, 또 나를 섬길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여라, 또 후반절에 보니까 거룩한 옷을 입고 나를 섬기게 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옷을 통한 의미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이 행했던 가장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예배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어요. 그리고 성막에서 지성소가 있는데 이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 일 번, 일 년에 한 번 속죄일 날에 그곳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사하고 또 희생의 제물을 뿌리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고 거룩하고 준비된 그런 일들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옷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임재, 하나님을 또 드러내는 그런 모습을 오늘 대제사장의 아론의 옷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어, 복잡한 예배의 절차, 짐승을 잡고 희생제물로 드리고 또 대제사장에 가서 또 하나님 앞에 또 용서를 구하는 그런 복잡한 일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그것을 해결하시고 이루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제사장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우리의 착한 삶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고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에 대해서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성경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주신 이 계명이 아, 잘하면 상을 주고 못하면 벌을 내리는 그런 행위적인 계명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뜻을, 그의 계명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잊지 않기를 바래요. 대제사장은 거룩한 옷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있죠. 그럼 나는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나타내고 있을까요? 나의 말을 통해서, 나의 신앙을 통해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나의 생각과 가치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겠죠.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 속에서 잘 적용해 보면서 나는 가정에서 또 부모님에게, 동생에게, 형에게, 또 언니에게, 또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에 대한 가치관과 하나님을 나타냈을까를 한번 고민해보고 또 적용해보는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네, 기도합니다. 자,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시간에 대제사장 아론은 거룩한 옷을 통해서 또 맡겨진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의 삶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을까를 고민해보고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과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것을 삶 속에서 적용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헌금은 가정에서 준비해서 드려주시고요. 함께 찬양 드립니다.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가 알 길 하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이 한 주간도 주님만을, 하나님만을 나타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광고합니다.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솔선수범해서 힘들지만 끝까지 잘 지켜주길 바래요. 출석 성경하면서 매일 성경 잘 지켜주시고, 비대면이지만 아홉 시 예배라는 거 조금 일찍 일어나서 양치하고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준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아홉 시 삼십 분에 담임 선생님과 줌 만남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한 주간 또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보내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